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토요 고수반 배로 돌아 3분의 1 겨드랑 끼고 역회전인데요. 난이도가 굉장히 있는 스텝이고 이 두 개가 합쳐진 스텝인데 아마 제가 처음 공개하는 것 같아요. 일단 발 한번 보여드리고 파트너 15번 보여드릴게요. 자, 초급 5번 나가시고요. 중급 15번 5, 6, 하나 둘하고 지금 이렇게 여성의 팔을 꼈어요. 오른발부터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그 다음에 두 박자 전부 다 슬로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 뒤로 하나 둘이에요. 그 다음에 외곽 돌기 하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파트너와 같이 이쪽 방향에서 보여주고 반대 방향에서 보여줄게요. 자, 여성 리드하고 여성 먼저 보낸 다음에 자, 스톱. 여기서 오른손이 손등이 여자한테 딱 걸렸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 어깨를 숙이면서 여성을 봐야 돼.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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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겁니다. 반대 방향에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여성 먼저 보내고, 자, 제가 저번에 십자가 할 때 오른쪽 어깨 그 여성 얼굴 보라고 그랬죠? 그거랑 똑같아요. 여성 보면서, 자, 여성 가면 따라가서 여성 또 보고 또 봐야 돼. 이렇게 항상. 그래야 체중 이동되고 스텝도 예쁘게 나옵니다. 키포인트 다시 한 번만 마지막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성 먼저 보내고 중급 15번. 그 다음에 여성 계속 보면서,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좀 스텝이 어렵죠? 우리가 어려워야 여성이 즐겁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스텝이 지금 안 되는 원인은 간단해요. 첫 번째, 발이 틀린 거고, 두 번째는 시간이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발 정확하게 반복해 하시고요. 그 다음에 항상 입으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계속 얘기해야 됩니다. 저희 학원 와보십시오. 하루 종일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막 이렇게 해요. 말을 안 하면 그걸 자꾸 카운터에 갖다가 육감으로 통밥으로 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 정확하게 과학적으로 카운터를 세셔야지 그냥 기분 내키는 대로 카운터 하시면은 절대로 맞지가 않습니다. 예? 카운터 쓰는 방법 뭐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열 박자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여덟 박자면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이 다 끝이에요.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 여러분 카운터에 한번 의심을 갖고 생각해 보셔야지 그냥 그거는 절대 맞지 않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순서 여기까지. 항상 감사하고 고맙습니다.